우리 주변에는 전혀 다른 세상을 사는 것처럼 보이는 크리스천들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명백한 사실이 그들에게는 교묘한 음모로 읽힙니다. 누군가에게는 상식적인 정치적 견해의 차이가 그들에게는 영혼을 건 사탄과의 전쟁터가 됩니다. 종북, 좌파, 부정선거, 그리고 공산화에 대한 공포, 우리는 묻게 됩니다. 왜 그들은 그토록 견고한 자기만의 세계관 속에 머물러 있는 걸까요? 왜 합리적인 대화는 성벽에 막힌 화살처럼 힘없이 튕겨나가는 것일까요? 이 현상을 단순히 지식의 부족이나 정치적 편향으로만 치부할 수는 없습니다. 그 밑바닥에는 한국 현대사가 남긴 깊은 흉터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쟁의 참혹함과 북한 무신론 정권에 의한 박해를 직접 겪었거나 그 기억을 유산으로 물려받은 이들에게 반공은 단순한 정치 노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생존의 문제였고 신앙을 지키기 위한 최후의 보루였습니다. 월남한 기독교인들이 한국 교회의 주축을 이루며 형성된 이 반공 신앙은 어느덧 복음의 본질보다 더 강력한 신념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 상처가 치유되지 못한 채 폐쇄적인 정보 생태계 안에서 영적 전쟁이라는 프레임과 만날 때 발생합니다. 일부 강단에서는 지극히 주관적인 역사관과 정치적 음모론이 성서의 권위를 빌려 선포됩니다. 이것은 영적인 싸움입니다라는 한마디는 모든 합리적 비판을 차단하는 마법의 주문이 됩니다. 여기에 한국 교회의 권위주의적 구조가 더해집니다. 목회자의 메시지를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등치시키는 문화 속에서 다른 시각을 갖는 것은 공동체에 대한 배신이자 신앙적 변절로 간주됩니다. 사실을 확인하는 능력, literacy보다 집단적 충성심이 앞서는 구조, 그 안에서 신앙은 진실을 찾는 도구가 아니라 환상을 지탱하는 벽이 되어버립니다. 저는 여기서 조심스럽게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우리가 믿는 신앙은 현실을 직시하게 합니까? 아니면 현실로부터 도피하게 합니까? 자신들만의 세계관으로 재구성된 현실 속에서 살아가며 외부의 비판을 의를 위한 박해로 오해하는 것은 성서가 말하는 고난과는 결을 달리합니다. 그것은 어쩌면 거대한 자기 암시일지도 모릅니다. 성서만 읽는다고 해서 세상의 진실을 다 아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성서만 읽고 세상을 외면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복잡하고 정교한 세계를 너무도 단순하고 위험한 이분법으로 재단하게 됩니다. 역사를 왜곡하고 이웃을 혐오하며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확신은 결코 예수가 가신 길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공적 신앙의 회복을 고민해야 합니다. 신앙은 나만의 안녕과 집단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공동체의 진실과 정의를 향한 헌신이어야 합니다. 특정 정치 세력에 대한 맹목적 추종이나 근거 없는 공포는 사실 하나님보다 그 대상을 더 두려워하는 우상숭배에 가까울지도 모릅니다. 물론 수십 년간 쌓아온 이 성벽을 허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어쩌면 이 부분은 인간의 설득이 아닌 성령의 정직한 조명 아래서만 가능한 영역일지도 모릅니다. 다만 오늘 우리는 스스로에게 정직하게 물어야 합니다. 나의 신앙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내가 굳게 믿고 있는 그것은 정말 진실 위에 서 있는가?